찔레 향이 기가 막히네. 아유.
에이, 누가 똥 쌌니? 여기 여기. 근데 이걸 옷장구라고 했대요.
이쪽에 청람길, 저쪽에 동진길입니다.
음, 그러네.
이게 옷장.
우리도 화이팅!
안봉주 동진길 장택주 대장 청람길 갑니다.
이때를 정확히 봐요.
나이스.
클립하고.
두 번째 사이가 엄청 멀다더라고요.
걸고 걸고 봐, 걸고 봐. 멋지다. 옆에 옆에 와서 찍어. 엄청 높다. 저 봉우리까지. 밑에 있는 저 봉우리까지 멀어.
약간 올라갔는데, 씨.
수영 중간 잠해라 그랬는데 뭐 하는 거야? 중간 잠해라 그랬잖아. 어? 그래?
장난이 아니네, 뭐.
출발했어. 출발!
자, 볼트부터 어디 있는가 보고.
김수영 출발!
아니, 저기가 저 나니스가 먼저 올라올 거잖아.
네.
그럼 빼갖고 오면 안 되지?
예, 예. 제가, 제가.
캠을, 캠이란다.
레다 줄까요?
아니야, 레다를 내가 걸어주고 갈 테니까.
나도 레다.
저희가 삼 피치 일봉이네요. 삼 피치 일봉 마쳤고요. 전형적인 시골 풍경입니다. 저희가 아, 밤에 도착해서 차에서 잠깐 한 삼십 분 눈을 붙였나. 그러고 지금 등반 시작해서 일봉 삼 피치 마무리했습니다. 이 피치, 아, 삼 피치가 텐디였었나. 그런데 우리 봉주씨가 참 잘했습니다. 겁나 재밌지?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왔어?
아.
천사가 올라오니까. 그 자연인 있는 쪽으로 올라갔었는데, 아유, 차가 올라가기가 보통 일이 아니더군요. 저희는 사륜 구동도 아니고 해서 억지억지 올라가서 가긴 했습니다만은 삼 피치 올라가서 보니까 아, 이쪽으로 등산로가 개척되어 있었고, 이 빨간 선이나 파란 선을 따라 들어오시면 저수지 옆에 에, 주차할 공간이 있는 듯 했습니다. 현지 분들이 잘 아시겠죠. 어, 서울 근교나 처음 가시는 분들은 요 선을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. 시작 부분에 에, 마을 주차장이 있더라고요. 음, 그걸 기점으로 해서 올라오시면 어, 등반지까지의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는 듯 했습니다. 삼, 일봉 끝나고 약 이십 미터 걸어가는 듯 합니다.
사피 동진길 텐시. 여기 뭐야? 여기도 사피야? 사피. 얘는 ten 뭐야? 텐비야? ten 뭐야? 그래, 거기까지 나갔다가 다시 좌측으로 들어와. 오우씨. 좌측으로 발 디뎌. 그 위에 왼손을 빼서 왼손을 위로 올려봐. 그 더 위로. 그렇지.
잠깐!
그렇지.
자이로!
뭐라고? 저텐! 왜? 어? 나? 뭔 소리야? 나 지금 출발하는데? 나 지금 오방에 매달렸어요. 에라이씨. 아유, 씨. 오방에 매달렸는데, 뭐 출발은, 출발은 무슨 출발이야. 그런데. 가만있어. 땡기지 마라.
줄가! 됐어 이제! 이건 뭐야? 직상이 좋은 거야? 뭐야? 직상이네?
손이 어디다 준 거야?
신경통.
에? 신경통. 신경통 좋대. <laughs> 널린 게 부처손이네.
사, 야, 이봉, 사 피치 끝나고 이렇게 조금 걸어와서 십오 미터 우측으로 하강.
힘을 써줘야 돼.
저기가 사, 삼봉, 사봉. 저 큰 벽이 마지막인가? 학보줄 안 매고 그러면 안 돼. 학보줄 꼭 매고. 저게 마지막이고 그런 듯 하네요.
미라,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풀리고.
오, 나이스. 이 자세. 야, 저, 저.
저렇게 올라가는구나. 어.
어이구, 영임씨 암장에 좀 다녔는데 자세가.
개미는 내가 좋은가 봐.
어, 너 장갑이야.
아, 용벌이 깡다고 있다.
찾아줄게.
아니, 내가 찾.
아니면 찾고 있어. 내가 저거 저거 가져올게. 자이리를.
하나, 둘, 아자.
하나, 둘. 거기 좀 서요.
잠깐만요, 팔, 발, 발.
서, 서. 잡혀요? 잡았어요?
네.
잠깐 쉬어.
상데미암 동진길 육 피치 여섯 마디째입니다. 오 점 구, 이십오 미터. 그러네요. 다리 뜨는 거 봐라.
여기만 좀 있으실래요?
예?
여기만 좀 주실래요?
어.
아, 저기 왼, 오른, 왼쪽으로 나가야 돼.
잡아.
불안해? 그러면 요거 요거 하나 걸어. 이거를.
아유, 그렇게 덥더니 바람이 불어주네요. 비도 몇 방울 떨어졌고요. 팔 피 끝나고 아, 오 미터쯤 올라와서 이렇게 우측으로 이십오 미터 하강 Tyrolean Bridge 구 피 가능하네요. 이렇게 갑니다. 나는 하강점을 몰라가지고 이 고개를 하나 넘어갔다 왔다. 야.
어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이고,
힘들죠?
빌려보는 게 더 힘들어. 이 계곡으로 내려와도 되고요. 있죠. 여기 이십오 미터 하강을 해도 됩니다. 줄 잡고 있다. 걱정하지 말고.
아니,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. 그 샌드위치 먹으면 술도 못 먹어. 맛도 없어.
저희 낙성만호.
얇은 돌 하나 가져가서 고기 구워 먹자. 야.
일로 와, 사진 우리 찍자.
여기가 골든월인가. 그렇습니다. 대단합니다. 대단해.
다들 안
어, 원래 사륜인데?
탁탁탁탁.
오.
닭이 색깔이 진짜 좋다.
전, 전국적으로 다 모였어요.
근데 많이 왔다. 어마어마 한 달에 한 서너 번은 왔다. 서너 서너 팀이 왔다.
서너 팀이 왔다.
일곱 명, 여덟 명. 그래요.